일본에서 인재 고용의 궁극적인 목표는 스펙이 뛰어나서 탐나는 인재라고 할지라도 아쉽지만 포기를 합니다. 확신이 생기면 고용계약을 제안하겠죠. 이번 영상 주제는 일본 취업 꿀팁에 대해서입니다. 한국에서 취업을 하려면 일단 스펙이 좋아야 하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취업할 땐 그 스펙보다는 다른 데 집중해야 돼요. 그들이 원하는 건 스펙이 아니니까요. 일본 기업의 이력서를 직접 넣어보면 체감이 바로 되실 텐데요. 그건 바로 면접까지 도달하는 기회가 한국보다 많다는 점이에요. 그 이유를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오버스펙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효율적으로 일본 취업을 준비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에서 일하는 덕진여입니다. 제가 일본에 오고 코로나를 정통으로 얻어맞으면서 거의 무계획이나 다름없이 굴렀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전달드리는 내용은 제가 맨 땅에 헤딩을 하고 뭐 진흙바닥에 구르면서 알아낸 생생한 정보니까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면 그래도 진흙보다는 부드러운 잔디 위에서 여러분 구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게요. 먼저 일본 취업 꿀팁인데요. 빠르게 지나갈 테니까 집중해주세요. 일 번 일본어 능력. 이건 말이 필요 없죠. 이거 설명이 필요하면 일본 취업 다시 생각하셔야 돼요. 적어도 일본인 면접관이랑 대화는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번 정보력. 한국어로 된 정보는 대부분 숙박이나 한국계 일본 기업에 한정될 거예요. 반드시 일본 사이트에서 현지 정보를 수집해야 합니다. 월드잡 같은 곳에 올라온 채용 공고에 그 기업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대부분 대표가 한국인이거든요. 그런 곳에 가시면 높은 확률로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일본 기업 문화를 경험할 수 없을 거예요. 이 부분 잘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삼 번 적성검사. 이건 일본 우량 기업을 노리시는 분들에겐 필수일 거예요. 대기업을 노리시는 분이라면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잘 준비하고 계실 건데요. 저처럼 중소기업부터 올라갈 거라면 음, 딱히 필요는 없습니다. 사 번 자격증. 한국에서 취득한 자격은 뭐 일본 취업에서는 그냥 참고 자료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무엇을 할 수 있고 왜 그 스킬을 선택했는지입니다. 물론 직무 스킬을 위한 자격증 취득은 저도 찬성입니다. 오 번 토익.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플러스입니다. 이미 준비 중이시라면 그대로 응시하시면 되겠고, 만약 아직이시라면 굳이 아까운 시간을 투자해서 응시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영어가 메인인 직무를 선택하는 분들에겐 필수겠죠. 육 번 학력. 한국에 있는 대학을 나왔다면 전부 대한민국 대학 출신이니까요. 그런 거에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중요한 건 전공과 그 전공을 선택한 이유입니다. 혹시 일본 명문대 출신이시라고요? 그러면은 이 영상 볼 필요 없는 거 아시죠? 다음으로 칠 번 이력서와 면접에서의 자기소개입니다. 자, 여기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일본인 현지 취준생들이 가장 많은 노력을 쏟는 부분은 스펙이 아니에요. 자기분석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과 할 수 있는 일의 차이를 명확하게 알고 어필할 줄 알아야 해요. 이걸 못하면 면접관이 원하는 답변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면접관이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해보죠. 네, 취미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네, 저는 체력을 키우기 위해 운동이 취미입니다. 이 대답이 원하는 답일까요? 아니에요. 그래도 면접관이 포기를 못했고 다시 질문을 합니다. 그럼 그게 왜 회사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때 대답을 어, 일하는데 체력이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결국 면접관은 원하는 답을 듣지 못합니다. 어, 면접관이 원했던 답은 본인의 상황에 대한 심경의 변화예요. 왜 체력을 키우고 싶었고, 왜 운동을 시작했는지, 무엇을 얻고 싶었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왜 라는 단어를 본인에게 끊임없이 던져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스펙이 뛰어나도 그 자기 자신에 대해 분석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일본 기업은 좋은 인재로 생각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당신의 세일즈 포인트는 뭔가요? 나 자신이라는 상품을 어필해 보라는 그 질문인데요. 이때 본인의 화려한 스펙을 나열하기 시작한다면 이미 아웃이에요. 면접관은 이미 이력서에 적힌 스펙을 알고 있는데 그게 궁금할까요? 일본 기업 면접관이 확인하고 싶은 건 스펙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질이거든요. 일본에서 인재 고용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 조직 내에서 더 오래 안정적으로 성장할 인재를 찾기 위함입니다. 종신고용 문화의 영향이죠. 그 스펙이 뛰어나서 탐나는 인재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의 본질이 잘 안 보이면 음, 아쉽지만 포기를 합니다. 언제 그만둘지 모르는데 고용했다가 일, 이 년 만에 그만두면 안 되잖아요. 그 면접관만 무능해지는 거죠. 이해를 돕기 위해 한국에서 외자기로 들어간다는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화려한 스펙에는 그렇게 관심 없고 딱 기업에서 원하는 직무를 얼마나 할 줄 아는가. 외자계는 이런 거에만 관심 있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네, 특히 영어가 되는지 자기주도적인지 이런 특별한 포인트를 확인하고 마음에 들면 고용계약을 제안합니다. 일본 기업도 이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스펙보다는 그 스펙을 만든 이유가 뭔지, 뭘 하고 싶은지, 왜 우리 회사인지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 해당 기업에 오래 머물고 함께 성장할 인재인지 확신을 원하는 겁니다. 확신이 생기면 고용계약을 제안하겠죠. 한국인들은 치열한 스펙 경쟁 속에서 살아왔잖아요. 근데 어학점수, 뭐 자격증, 외부 활동 등등 열심히 채워왔잖아요. 그래서 충분한 스펙이 이미 채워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상은 일본에서는 보통 오버 스펙이에요. 어, 스펙보다는 다른 부분에 더 집중을 해야 할 때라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일본 취업에 관한 꿀팁이었고, 다음은 일본 취업에 있어서 앞서 말한 꿀팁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롤이나 스타크래프트를 해본 적 있나요? 게임에 푹 빠져본 적이 있나요? 네, 저는 시간만 나면은 플레이할 정도로 게임을 아주 좋아했거든요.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게임으로 스트레스도 참 많이 받았어요. 조금만 거슬리면 부모님 안부를 묻는 키보드 워리어, 즐거운 게임을 방해하는 고의 troller 등 어, 게임하면서 스트레스 받은 기억이 다들 있지 않나요? 그래도 계속 하게 되잖아요. 나에게 도파민과 행복을 주니까. 일본에서 취업하고 살아가는 것도 똑같아요. 저는 일본에서 지내는 게 전반적으로는 행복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일본이 안 불편하고 스트레스가 없을까요? 제 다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일본을 은근히 까내리는 내용을 웬만해선 넣습니다. 거의 반드시 넣어요. 제가 생각해도 일본은 한국인 입장에서 여러모로 불편하고 뭐 주옥 같은 문화가 많거든요. 행정은 느리지, 융통성도 없지, 앞뒤 달라서 인간관계 맺는 것도 엄청 피곤해요. 이건 저만 그런 게 아니라요. 일본에 거주 중인 모든 한국인들이 각자의 이유로 불편과 스트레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많은 한국인들이 일본에서 계속 살아가요. 왜일까요? 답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일본에서 사는 게 행복하니까. 납득이 안 되시나요? 그럼 여러분들은 왜 대한민국에 살고 계시죠? 한국에 살면 아무런 스트레스가 없어서 한국에 살고 계신가요? 여러분 근심 걱정 이런 거 없으세요? 아니잖아요. 불편한 거 많잖아요. 골목마다 불법 주차 지치잖아요. 평생 서로 순위 매기고 비교하면서 사는 거 솔직히 피곤하잖아요. 그런데도 여러분은 한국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시잖아요. 누군가 한국보다 일본에서 살아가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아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일본에 와서 살고 있지 않겠냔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설득력 있죠? 그래서 저는 일본의 안 좋은 점을 앞으로도 은근슬쩍 영상에 계속해서 담을 거예요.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은 일본의 안 좋은 면을 다 아셨으면 좋겠거든요. 다 알게 되었는데도 여전히 나는 일본에서 살면 행복할 것 같다, 이 정도 확신이 들었을 때 일본 취업에 도전하셨으면 해요. 불편한 것들에 적응하고 또 안정적으로 정착하는 데까지 도달하려면 행복에 대한 확신이 꼭 필요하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를 일본에 머물게 한 가장 큰 행복은 제 일본 와이프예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일본 오면 연애부터 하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